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나의 하나님 야훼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하시니. 우리가 사는 시대는 너무나 바쁜 시대입니다. 이 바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연히 서로 대화를 충분히 나누지 못하고 비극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가장 큰 비극은 인간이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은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타락한 이래 하나님과의 대화가 단절되었고 그 결과 인간의 영혼은 죽은 영혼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오시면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이 말씀과 같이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와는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계실까요? 이 시간 이에 대한 사실을 성경에 알아봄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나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예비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어떻게 섭리하셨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데 기독교의 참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택하셨뿐 아니라 그의 일생에 대한 당신의 뜻을 밝히시고 말씀을 통하여 그의 앞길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하시고 자손을 번창케 하사 그 땅에 거할 백성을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을 예비하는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순종치 않았을 때 그는 무서운 시험과 환난을 당했습니다. 여러 차례 환난을 통과한 다음 그는 완전히 깨어져 하나님 뜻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창세전에 이미 택하시고 예정하셨습니다.
따라서 청취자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대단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위하여 일생을 예비하신 것처럼 여러분을 위해서도 일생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라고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비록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에 따라 우리의 일생을 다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뜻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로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삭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칭호가 이삭의 하나님이 된 것은 이삭이 아브라함의 상속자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 사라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칼을 잡고 내리치려는 찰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칼을 잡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삭의 손을 대지 말라 하시고 번제를 위해 미리 예비해 놓으셨던 수양을 주셨습니다. 이삭은 이처럼 젊은 나이에 자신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결과 이삭은 아브라함처럼 힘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 브두엘의 딸인 리브가를 신부로 맞아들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예비하신 신부였습니다. 따라서 이삭은 신부 선택에 따른 어려운 절차를 겪지 않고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삭은 또 아브라함의 재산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아 은금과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재산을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준 것입니다. 이삭의 하나님은 바로 축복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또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후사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삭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마련한 것을 상속받아 복된 삶을 살다가 천국에 갔습니다. 이삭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삭의 하나님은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셋째, 성경은 야곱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연단하시고 깨뜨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은 자기 꾀를 의지함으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은 사람이었으며 이로 인해 하나님 앞에 철저히 깨어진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의 명분을 가로챘으며 아버지를 속여 그의 장자의 축복을 빼앗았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형을 피하여 외아저씨 집에서 이십 년을 보내야 하는 고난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런 고난을 당한 야곱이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이번에는 복수심에 불타있던 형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자신에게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 야곱은 모든 재산과 처자를 앞서서 보낸 뒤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의 생명을 걸어놓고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 무서운 씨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한두 뼈는 위골되어 평생을 불구로 걷게 되었으나 그는 비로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의 사람이 되었으며 이스라엘이라는 복된 이름도 얻게 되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십 년간 그에게 칼을 겨누던 형의 마음이 봄눈 녹듯 풀렸으며 그가 강을 건넜을 때는 혈육의 정으로 그를 맞이하는 형과 감격의 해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야곱의 생애는 계속 깨어지는 생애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연단을 거쳐 자아를 깨뜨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깨뜨리십니다. 인간의 자아는 얻어맞아야 깨어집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바로 시험과 환난을 통해 성도를 깨뜨리심으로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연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선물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심으로 여러분을 연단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여러분 구주로 마음 중심에 모시고 삶으로서 영적으로 성장하여 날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힘차게 모시고 하나님 은총과 사랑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